이렇게.
뜨거워.
여기가
다 갔네.
아, 이걸 높, 아, 이걸 높여줘야 된다.
다 갔네, 그냥.
여기가 있어서 조금만 높여야 된다.
여기서 들고 빼. 위에 때부터 빼야지. 위에, 위에 홍을 해야지.
어, 밑에다가, 밑에다 한번 놓아봐요.
위에부터.
어, 이, 이쪽을 높이자 이거죠?
예.
이쪽 부분을.
예.
가만 있어요. 잠깐만요. 아, 잘라야 돼.
잠깐 놔보시면 되겠습니다.
응? 네? 자, 다, 다 이걸로 괜찮아. 이렇게 집어넣을까요? 이렇게?
예. 그래. 자, 이게.
아, 이게, 이게 두 개 들어요. 이게 두 개. 아니, 이거 좀, 좀 집어넣, 이거, 이거
내가 뭐 해?
아, 들어봐.
보여주세요.
뭘 집어넣어? 이거 집어넣어.
하나,
썩 집어넣어요. 아, 썩 집어넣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됐어.
자. 그래도 하나 더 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만 더. 이렇게 걸어야 돼. 이게 이렇게 맞춰놓고 맞춰야지. 이게 위에다 올려줘요.
네, 이거 썩 집어넣어야 돼. 네.
어. 그냥 마무리 진짜 아이고야.
됐어요? 장판이 밀려, 밀렸네요?
얼른 밀렸어.
저도. 밀렸네, 장판이. 거기는 안 가잖아요. 다 갔잖아요. 그죠?
예.
여기 조금 밀어볼까요? 다 가면 돼요. 더 이상 갈 데가 없어. 장판을 잘 잘라내야 돼요. 잘라내고, 잘라내고 실리콘을 다시 까드려야 돼요. 살짝 잘라내가지고.
야,
밀려나가다.
뒤로 밀어 약간. 밀어.
뭐가 안 맞아?
허리 밀어.
됐어.
이쪽으로 좀 해.
예?
이쪽으로 나.
침대 저렇게 하면 내가 저걸 어떻게 가운데로 움직이냐, 못 움직이지.
됐어. 아니, 아니, 이거 됐어.
아니, 방금 저
어, 그거 팍 넣지 마, 이거. 어, 안. 됐다.
아, 연우 자리로 안 갔는데 연우 한참에서 들어오잖아.
이거 쳐. 됐다.
응, 응, 응. 왜?
아니, 이거 저기, 저기.
응. 저는 양주에 와야 돼.
어, 저기 저리 가, 저리 가.
저 누나가
당겨.
들어가서 삼십오 분까지 자려고 그러더라고. 그냥 걸어가지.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누나가 늦잠 못 잤네.
찍찍이가, 찍찍이가 있구나, 여기도.
아, 오늘은 오빠 따라가잖아요. 월, 화, 월, 화, 금요일은 오빠 따라가고, 이제 토요일, 목 오빠가 안 가서.
찍찍이도 있고.
어, 같이 가자.
예, 그래서 어쨌든 거야.
너,
그래서, 그래서.
일로. 일로.
맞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맞아요. 야, 저 시간 하려고 그러면 힘드니까.
더 밀어, 가운데만 밀어, 가운데. 옆으로 안
내려가서 삼십오 분까지 기다려도 안 오면 가야지.
여기다 놓고.
이거를 어떻게 하더라?
예, 그러니까.
아, 이건 나중에. 저걸 밀어놓고, 이다 다 앉아 빼야 돼. 저쪽으로 붙일 거죠?
예, 예. 아유, 저 옛날에 저 이 백구동에
벽 좀만 빼봐. 너무 딱 붙었다. 어? 좀 빼. 거리 밀어야. 내가 나, 나, 나.
두 번, 세 번 기다렸어요.
그 요리 갖다 놔.
내가 안 가요.
이사할 때 불러다니까 갖다 놓고.
이 여기가 얼마나
와, 이쁘네.
땅에다 놓고 밀어놔.
너희들 빼, 이제 그거. 아니, 가면서 저것 좀 빼. 아이고,
야야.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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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그렇게 해.
일하는 사람들 멀리 그거 하니까 가게 못할 것 같은데.
집에서 삼십오 분에 나가거든. 집에서 딱 시간 삼십오 분 보고 삼십오 분 딱.
내가 쓰는 거
알아, 갖다 놓고 와.
한번 봤잖아요. 내가 그 체면이 맞고 때도 동물시장 간건 봤는데. 아니, 그렇게 공간을 그만큼 깨워놓고 다 끝났다고 다 했다고 그러니 환장하는 거지.
네.